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3월 7일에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헬라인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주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제자 중 빌립에게 만남을 주선해 달라고 부탁했는데 그 이유는 빌립이 헬라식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빌립이 주님께 여쭈었을 때 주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십자가 죽음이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주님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줄곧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유대인이 주님을 잡으려고 했을 때 더욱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헬라인, 즉 이방인이 찾아오는 모습에서 자신이 영광 얻을 때가 임박했다는 조짐을 보셨습니다. 주님은 사역 초기부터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왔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님이 유대인을 위한 메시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였습니다. 주님은 유대인만 구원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유대인을 먼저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 모든 민족을 구원하겠다라는 계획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은 오히려 주님을 배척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할 사람이 도리어 복음의 방해꾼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헬라인이 제 발로 찾아왔다는 것은 주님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가 다가왔다는 것이고, 또한 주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나누기 시작할 때가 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주님은 모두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 얻을 때 주님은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고 한다면 이방인의 구원을 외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기 동안 우리 주변에서 복음의 사각지대에 있는 이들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에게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십자가는 모두를 위한 십자가였습니다. 아직 주님께 돌아오지 못한 영혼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나누어지게 하옵소서. 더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